더 가져오는 게 지금 절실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백일곱 석, 어, 백일곱 석 가지고는 민주당의 폭주를 막을 수가 없는데, 자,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고 동시에 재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자, 재보궐선거, 유월 달에 재보궐선거 있는데, 이번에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이 그동안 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걸려있던 어, 지역구도 있고, 그리고 어, 투표를 할 때 어, 지방선거 출마를 하기 하려면은 어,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현직에서 있는 사람은 자리를 어, 그만두고 나와야 됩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떼고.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에 국회의원이 출마하면 하면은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국회의원이 시도지사나 이런 뭐 어, 시장, 이런 그 광역단체 장을 노릴 경우에는 국회의원 배지를 그만두고 나와야 된다. 자, 그래서 내년에 한 열 석, 최소한 열 석 이상의 배지가 달아날 것이다. 이렇게 관측하고 있습니다. 우선 선거법 관련해서 한 네 개, 다섯 개, 선거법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광역단체 장 출마하기 위해서 그래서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한 열 명 이상이 지금 국회의원 배지를 떼고 출마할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자, 이 광역자치단체 장 선거도 치열한데 거기다 국회의원 보궐선거까지, 그래서 내년 선거는 아주 사활을 걸어놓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도 이게 올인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올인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우선 당선 무효형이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지금 확실해 보이는 것은 이 양, 안산에 있는 양문석, 양문석이 당선 무효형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지금 이미 이 당선 무효형 사기대출, 딸 이름으로 사기대출 관련해서도 이미 당선 무효형이 나왔고, 선거법 혐의와 관련해서도 당선 무효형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할 것이다. 그래서 자, 안산의 양문석이 그렇고, 평택의 을, 평택의 이병진, 여기도 재산을 허위 신고해서 자, 이 일 심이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선거법은 칠백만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칠백만 원. 선거법에 칠백만 원이 나왔는데 일 심에서, 이 심에서 그게 백만 원 밑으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백만 원 밑으로. 그리고 부동산 실명제법 위반했다고 해서 이게 오백만 원인데, 이거는 뭐, 어, 집행유예 또는 이상 이 되기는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선거법 관련해서 평택 을의 이병진, 그리고 당선 무효형이 확실해 보이는 양문석 안산, 자, 여기 볼 수가 있고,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아쉬운 것은 이상식, 이상식 부산경찰청장을 했던 이상식, 자, 일 심에서 삼백만 원 나왔는데 이 부인이 뭐 그림을 그리고 어, 재산 신고를 축소했다고 했는데 이 심에서는 구십만 원을 나왔습니다. 이 봐줬다는 겁니다. 봐줬다는 의혹, 봐줬다는 의혹.
그리고 이 호남에서도 어 적어도 어 지금 한두 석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이 호남은 뭐 보궐선거 이루어지더라도 어차피 거기서는 또 어 호남 쪽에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당선될 것 같으니까 어 거기는 뭐 어 보궐선거 이루어지더라도 어 국민의힘 쪽에서는 당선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봐지고. 자, 그리고 이 원래 이 돈봉투 사건에서 돈봉투 사건에서 어 이 많은 당선 무효형이 나올 걸로 봤는데, 그런데 돈봉투 사건이 지금 계엄이 일어나고 정권이 교체되고 완전히 흐지부지 되어버렸습니다. 완전히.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 기사는 서정욱 티비에서 지금 기획으로 내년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전망을 한 건데, 거기에서 나온 내용들입니다. 자, 서정욱 변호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허종식만 하더라도 돈봉투 관련해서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는데, 이 돈봉투 관련해서 이게 흐지부지 돼버렸다. 자, 윤관석만 하더라도 이미 다 살고 나왔다. 재판을 질질 끄는 바람에. 송영길도 이미 돈봉투 관련해서 거기 녹취록 관련해서 그 녹취록의 증거 능력이 문제가 되면서 이게 무죄가 되어버린 겁니다. 송영길. 그러니까 그 나머지 있는 사람들도 다 지금 검찰도 수사할 수 있는 사람들 다 나가버리고 옷 벗고 나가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어, 유야무야 되어버렸다. 이게 가장 큰, 그러니까 정권 교체가 되는, 되면 가장 치명타가 입는 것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검찰이 이, 여기 수사하고 있는 검찰도 옷 벗고 나와버리니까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온 사람들이 어? 뭐 이거 보니까 증거능력 문제가 있네? 그럼 뭐 불기소, 어? 또 유야무야 수사를 안 하고 소환도 안 하고 이러면 시간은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이 돈봉투 사건에서 대거 어, 당선 무효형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데 이게 어렵다. 한마디로 개판이 됐다. 이런 식으로 어, 서정욱 변호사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이제 광역자치단체장입니다. 광역자치단체장들도 어, 국회의원에서 출마하려면은 국회의원 배지를 떼고 나와야 되니까 그 자리는 보궐선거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구십 일 전에 그만둬야 되니까 그 대표적으로 지금 김민석이가 국무총리를 하고 있는데 이자는 서울시장을 노리고 있다. 그러면 내년에 구십 일 전에, 구십 일 전에 서울시장 선거를 나가기 위해서 국무총리 자리를 내놓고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이번에 막 밀어붙인 것도 김민석이가 조금 할 거니까 조금 국무총리를 하고 그 다음에 서울시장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놓은 패가 아닐까. 김민석은 국무총리 감이 아니고 그렇게 많은 범죄 혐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밀어붙인데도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자, 김민석이가 국무총리 나오면 영등포에 지금 어, 지역구인데 거기에 지금 자리가 빈다는 겁니다. 자리가 빈다.
그러면 여기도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우리 쪽에는 박용찬 의원이 거기 지역구고 박용찬 의원이 당협위원장인데, 그런데 지금 서정욱 변호사는 들리는 바에 따르면 한동훈이가 이길 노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이가. 한동훈이 거기 왜 가? 한동훈이 거기 왜 가? 어? 지금까지 박용찬이가 거기 다 다져놨는데 지난번에도 아쉽게 졌는데 아쉽게. 그러니까 한동훈이 갈라 그러면 험지에 가라. 인천 계양을 원래 이재명이 송영길과 이재명이 그 지역구에 있던 거기 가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지역구를 버리고 버리고 국회의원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바로 어, 여기 보면은 어, 경기도지사 자리를 노리고 있다. 경기도지사는 어, 지금은 어, 김, 저, 김동연인데, 그런데 여기에 지금 그 노리고 있는 사람이 정성호하고 윤호중이다. 정성호. 정성호는 양주에서 사선이고 법무부 장관이고 있고, 윤호중은 행안부 장관입니다. 지금 국회의원이고 역시. 그런데 이 두 사람 중에서 경선을 해서 이긴 사람이 도지사 어, 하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서정욱 변호사는 거기에 패널들, 지금 방송에 자주 출연하니까 민주당 패널 쪽을 통해서 취재를 해보니까 자, 이런 분위기가 있더라. 그래서 경기도지사 자리도 보면 정성호나 윤호중이가 경선을 하게 되면 거기도 어차피 자리가 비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거기도 싸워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을 하고 있는 강훈식, 이 사람은 아산이 지역구입니다. 그런데 대통령 비서실장도 지금 충남도지사 자리를 노리고 있다. 충남도지사. 그러니까 충남도지사 자리를 노리고 있으면 여기도 어, 그 아산 지역의 지역구가 비게 된다. 구십 일 전에 배지를 떼고 나와야 되니까. 어, 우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구시장 자리에 비어 있는데 거기도 대구시장 자리는 윤재옥, 뭐 주호영, 그리고 김상훈, 그리고 유영하까지 노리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쪽에는 지금 대부분 대구 같은 경우는 자리가 비더라도 우리끼리 싸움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호남 지역에서 보궐선거 자리가 나오면, 그리고 뭐 국회의원들이 거기 선거법 위반 나오면 그것도 호남 지역에 있는 더불어민주당이나 또는 조국당과의 싸움이 될 것 같으니까. 근데 그거 빼더라도 나머지 한 십여 군데가 된다. 이렇게 크게 보면 십여 군데가 되면 해볼 만하다. 그 지금부터 자, 이 사람을 키우고, 그리고 그 지역에 미리미리 당협위원장 자리를 줘가지고 지역구를 관리하게 하면 충분히 성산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이재명에 대한 반감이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질 것입니다. 이재명이 지금 얼마나 취약한지 팔월 십오일 날 또다시 취임식을 한다고 하니까, 자, 이게 대통령 취임식, 국민 뭐 취임식이다, 임명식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쇼를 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고 그 자리를 찬탈한, 그래서 국제적으로도 많이 비판을 받고 있는, 이러다 보니까 정통성이 취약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런 이벤트를 벌이려고 하는 거 있는데, 자, 그래서 어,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어, 지금 이재명의 폭주가 이어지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피로감이 더해지면서 재보궐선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재보궐선거 한 십여 석, 자, 지금부터 어, 아주 전투력이 있고 잘 싸우는 사람, 아스팔트에서 또는 각 분야에서 이 실력과 어, 그리고 어, 두각을 드러낸 사람들, 이제는 뭐 자리가 높다, 뭐 이 과거에 뭘 했다, 스펙 보기보다는 전투력이 강한 사람을 공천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